박발, 박발,
야, 발 이쁘게 하긴 했다.
박발,
아, 씨발.
앙!
야, 다 카운터 나잖아.
아, 사망비.
아, 씨발. 왜 이게 나가냐고.
나락, 나락. 어, 뭐야? 배치기, 배치기 한 번 더.
에스.
<laughs>
중단이야, 저거?
중단이지.
와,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Two, one, 아! 아래, 아!
아, 배리어잖아, 이거.
아!
존나 세.
<laughs>
아니, 씨발. 카운터잖아, 완전, 씨발.
소류캔! 소류캔 한 번 더. Two, one, 앙!
<laughs> 아, 씨발.
Two, one, 앙! 아우, 씨발. 기본 카운터. 드라고닉! 드라고닉! 나락!
안 풀렸어.
앙! 앙! Two, one. 허치고, 앙!
야.
소류캔. 나락!
와, 나라 개쎄.
소류캔. 내가 소류캔 하나에 뭐를 했었어? 음, 나락!
커킥인가?
그래.
소르기는 커킥인가?
커킥이다. 어, 소류캔 맞고 커킥. 소류캔!
아, 씨발.
어이구. 땅.
아,
One, two, 앙! 아! 끝자리에 걸렸어. 모아하. 어? 잠깐, 이거 왜 안 나가? 안 돼.
그 다,
앙! 앙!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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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뭐야? 잡기야? 반격기야?
아니, 어퍼인데요.
어.
호호.
아, 까비.
앙, 키모티. Two, one, 아! Two, one, 아!
와, 뭐야?
D, 오른발. Two, one, 타. 아! 아! Two, one, two, 아! 오, 들케. 아, 오케이. <laughs> 바이미. 아, 씨발, 죽었다, 이거. 어, 안 죽었네.
아!
아, 죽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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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데? 뭐였지? Command가? 아, 뭐였지? 까먹었네.
와, 뭐야?
어, 뭐지, 뭐지? 아, 까먹었어. 하이킥 카운터.
어, 개쎄.
어, 베네키에.
어, 뭐야? 잘못 들어갔어, 또.
웬어퍼. 그게 심리 아니겠니? Two, one. 아! 이게 아니구나. 오른손 왼손이구나. 드라고닉! 나락! 드라고닉! 아! 어! 왜 나빠? 왜 나빠? 하단, 하단, 어, 뭐, 뭐야, 뭐야. 어, 허쳤어. Two, 어, 씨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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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어, 씨발, 뭐야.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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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락! 드라고닉! 박발! 어, 어, 어. 나락! 박발! 박배!
오.
아, 씨발.
아! 아! 어, 씨발. 그가 딜캐를 하기 시작했다.
어, 씨발, 이거.
어, 아! 아! <laughs> Two, one. 와! 아! 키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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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 hope you're ready.
아! 맞네.
둥둥둥 땅. 왜? 내 무게에 짓눌려 죽어라.
아, 족같다, 씨발.
아! 필살기. 소류켄! 소류켄! 어, 씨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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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라고닉! 드라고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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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멋있게 당해라.
아카킥! 아, 씨발. 나락! 드라고닉! 드라고닉! 아! 뚱땡이 혐오를 멈춰주세요. 호호. 박박! 호, 하, 하! 나락? 하하하하.
아!
Not bad. 오, 이 맵 좋아하나 보네.
응, 까비.
소류캔! 배치기! 아, 씨파. 어, 어, 형님! 아, 살려줘!
아! 아, 씨발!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씨발, 걸렸어.
타, 타, 타.
형님. 아, 이거 띄우기 기술이 기상.
아!
아, 이거 까먹었어, 콤보를.
나락! 드라고닉! 드라고닉!
아, 씨발.
안 돼! 빡!
빠.
두두두두두두두. 내 차례구만.
그럴 줄 알았어.
호!
아, 씨발, 카운터 왜 안 나가? 하이키. 나가지를 않네.
박발!
아, 배치기 존나.
어, 앉았는데요? 박발! 박발! 박배! 박발!
아, 씨발.
박발! 박발! 투, 원, 배치기. 오. 오, 들캐. 투, 원, 투, 투, 원, 포. 투, 원, 포. 투, 원, 포. 투, 원, 포.
이거 뭐야, 그거는?
배치기. 배치기. 어?
그건 디키 없어?
들캐 없어. 서류캔. 어, 씨발. 어, 뭐야. 살이 또 바뀌었어.
아, 씨발.
투, 원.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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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킥. 오, 키크. 드라고닉. 드라고닉, 배치기. 드라고닉, 배치기.
음.
배치기 한 번 더. 배치기 두 번 더. 배치기 한 번. 아! 드라, 어, 어, 씨발. 커킥. 드라고닉. 어, 오케이, 오케이. 드라고닉. 드라고닉. 배치기. 아, 아, 형님. 어,
아, 씨발.
어, 막았어. 아, 형님. 배치기, 배치기 나가요. 나락, 드라고닉, 바, 아, 아, 두, 두. 어, 뭐야, 뭐야, 뭐야. 박발, 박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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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게 끝이야? 씨발. 뭔데, 뭔데? 나락! 드라고닉! 드라고닉!
아니, 씨.
드라고닉! 배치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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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요. 오, 다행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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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타가 있어요. 투, 원, 배치기. 나락! 배치기. 어, 어떻게 막았노? 왜 아파? 왜 아파? 하단.
아, 씨발.
아! 아! 아, 형님! 오, 오, 오. 아!
아! 와!
어, 와. 하단 카운터. 죽었다, 이거. 잘하면 죽인다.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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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아, 그때 그냥 레아를 써버려.
아, 그러네.
나락! 바이미. 어, 어. 원잽.
뭐야.
이거 하단 공격임. 오케이.
Round three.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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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카운터! 보여주나, 지원? 어, 보여주고.
아!
어. 아! 아! 아!
아!
어, 어.
아!
하!
아!
아! 어, 어, 씨발, 씨발.
아, 씨발, 보스 몹 왜
아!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깡
박발.
아! 씨발.
박배. 박배. 아, 씨발. 투, 원, 투, 투, 투.
야.